정말 힘든데 돈 잘 못 벌고 굶어 죽기 딱 좋은 그런 직업들이 제 꿈이었기 때문에
주류의 삶을 벗어나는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
문송합니다라는 말 들어보시면
왜 이거를 하고 있을까?
존재의 이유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하던 시기였는데
선생님이 교실에서 랩을 하면서 유튜브를 한다라는 걸 마주했을 때 부정적인 시각.
좋은 대학을 가야지 이렇게 성공할 수 있구나.
제 자신을 보고 실망할 사람들이 너무 무서웠어요.
의미가 있는 일을 하고 싶다.
솔직함은 제가 그토록 바랬던 제 존재감이 뚜렷해지는 일과
걔는 어떤 고민들을 안고 살아갈까? 나는 걔한테 어떤 말을 전해줄 수 있을까?
그냥 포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다른 차선책을 생각하고 아, 이게 정말 행복 이후의 순간이 이거구나.
타인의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감명을 받았고요.
시니어분들조차 이런 프로그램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으셔서 깜짝 놀랐고,
아마 제가 그걸 깨달았던 나이보다 지금 어린 나이인 것 같은데 이렇게 훌륭한 <laughs> 깨달으면서 너무 기쁘고 좋아요.
그런 내용을 또 우리 시니어들이 듣고 우리 시니어들도 더 분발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을 먼저 가 계신 느낌을 받아서,
그래서 세대 간에 경쟁하는 게 아니라 서로 융합하고 화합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